문의 주세요. 아유, 세 단계 종이 또 걸렸어?
어우, 정말 재고 하나 하려다가 미치겠네.
그 내가 진작 현대오피스로 바꾸라니까.
이게 없구나.
오늘 다
뭐.
이게 없어갖고 순간.
날샐 거야. 이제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아, 오늘은 드라이 못했네.
사무기기 전문기업
아, 일부러 이렇게 했어요.
아,
현대오피스가
이상한가요?
아니, 괜찮아.
책임지겠습니다.
사무기기의 올바른 기준.
너무 이게 이렇게 되니까 드라이 안 하고 말리니까 이렇게 차분해지더라고요.
아, 아, 그래, 그래.
동탄의 새로운 봄. 동탄 이신도시 3차 동원 로얄듀크 비스타. SRT 동탄역으로 만나는 교통허브. 단지 앞 초등학교 예정. 자연을 품은 오산천 조망권. 트리플 프리미엄 동탄 이신도시 3차 동원 로얄듀크 비스타. 3월 오픈 예정. 1522-2367 동원개발.
여행의 꽃 유럽 가보셨어요? 지중해 연보라빛 바람을 만나는
애교녀한테 완전히
네.
남프랑스.
털렸네.
산과 호수의 맑은 이야기를 듣는 스위스.
아유, 남자들은 하여튼 애교에.
밤의 빛으로 물든 도시가 기다리는 프라하.
근데 이런 경우가 왕왕 있다고 하는데 진짜 저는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여행이 그림처럼 보이는 북유럽까지.
이렇게 돈을 빌려주잖아요, 결국에는.
유럽은 노랑풍선과 함께 떠나세요.
어.
사주는 것까지는 이해가 가는데.
거품 없는 여행 친구 노랑풍선.
아니, 근데 막 어렵다는데 어떻게 할 거야?
네, 낮과 밤의 큰 일교차로
그런가요?
이게 얼마 빌려줬다고는 안 나오지.
환절기 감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네. 좀 많이 빌려줘갖고 회사도 그만두고 이제
봄보다 더 빨리 찾아오는 환절기 감기.
그러니까.
쫓아가니까.
짜먹는 감기약 콜대원으로 빠르게
그래도 참 여자친구가 대단하다.
그러니까요.
잡자!
역시 짜먹으니까 빠르네.
어떻게 보면 바람핀 건데.
바람핀 거지.
네.
짜먹는 감기약
양다리 걸친 거잖아.
뭐 잠깐의 흔들림이라고 해도 이거는 완전히.
대원제약. 당신이 꿈꾸던 세상이 제주의 명동, 노형동에 옵니다.
여자는 진짜 사랑하는 것 같아, 남자.
제주의 어떤 38층 트윈타워, 1600객실, 지상 61m 야외 수영장, 10개 레스토랑과 쇼핑몰까지.
네. 부럽네요.
Dream come true.
제주 드림타워 복합 리조트 3월 23일 모델하우스 오픈. 분양문의 02555-7772 롯데관광개발.
SBS Love FM. Love FM.
0573 7살 아들 유치원에 데려다주면서 같이 듣는 워킹맘인데 아들이 무슨 노래를 흥얼거려서 들어봤더니 이숙영 이숙영 그대가 좋아요 이래 로고송이네요. 아유 그랬군요. 귀여워라. 자, 내 안의 그대 파마 풀린 공준호 씨하고 함께 김성일 씨 사연 소개할게요. 대학 새내기 오리엔테이션 때 만난 여자친구와 7년을 사귀었습니다. 7년을 만나다 보니 서로 볼 꼴 못 볼 꼴 다 보게 됐고 언제부턴간 연인이 아닌 오누이 사이처럼 됐습니다.
어머, 두 분 남매신가 봐요. 많이 닮으셨다. 어?
처음 보는 사람들도 이렇게 오해할 정도였죠. 그러다 보니 처음 만났을 때 설레던 감정은 잊은 지 오래였고요. 동갑이었지만 친구처럼 오빠처럼 누나처럼 편한 감정만 남아있었습니다. 가끔 통화할 때도 나른한 감정만 가득했습니다.
밥은 먹었어? 뭐 일은 할만해? 주말에 영화나 볼까? 보고 싶은 거 있어? 나도 뭐 별로 보고 싶은 영화는 없던데. 그래, 그럼 그냥 피곤한데 집에서 쉬고 다음에 만나든지 하자. 알았어, 끊어. 잘 자.
손을 잡고 걸어도 아무 느낌이 없어진 지 이미 오래라 저는 앞서서 걷고 여자친구는 한 발 뒤에서 걷곤 했습니다. 행여나 지나가는 커플들이 딱 달라붙어 손이라도 잡고 걸어가면
더워 죽겠는데 손에 땀 티나겠다.
안쓰럽게 쳐다보곤 했어요. 사실 저희도 뜨거웠던 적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제가 약속 시간에 조금이라도 늦게 도착하면 왜 늦었어? 오다 무슨 일 생길 줄 알았잖아. 나 걱정시키지 말았지? 이러면서 애교 섞인 투정을 부렸는데 3년쯤 지났을 무렵부턴 늦든지 말든지 상관도 안 하고 휴대폰만 들여다보면서 말하기 일쑤였습니다.
나왔어.
왔어? 앉아.
아, 늦었어, 미안. 아, 오는 길에
아, 됐어. 왔는데 뭐. 나 얼그레이드 티 하나 시켜줘. 그리고 차 한 잔을 다 마실 동안 제가 하는 일이라곤 멀뚱히 창밖을 내다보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여친에게서 20년을 함께 산 부부 같은 지겨움이 묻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일하는 동료에게 고민을 털어놨죠.
나 선이랑 권태기 온 것 같아.
권태기? 니네 몇 년 됐다고 했지?
7년.
헉, 7년? 야, 그럼 가족이네, 가족. 둘이 뭐 들어앉혀서 같이 살든지 아니면 떨림을 주는 여자를 만나든지 결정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야, 그러지 말고 내가 아는 동생 한번 만나볼래? 아, 그냥 기분 전환 겸 한번 만나봐. 어리고 예쁜 애야. 그렇게 해서 띠동갑인 그녀를 소개받게 됐습니다. 그 동료 말대로 처음에는 기분 전환 삼아 나갔는데요. 만나고 나니 새콤한 레몬을 연상하게 하는 톡톡 쏘는 매력이 넘치더라고요. 애교도 어찌나 많든지 처음 만나는데도 저를 오빵! 라고 부르면서 팔짱을 끼고 스킨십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손길이 제 옷깃을 스칠 때마다 잠들어 있던 남자의 본성이 불쑥불쑥 깨어나면서 아, 내가 남자였구나 하는 기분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와 만남을 이어가기엔 여친도 걸리고 나이 차이도 그렇고 여러모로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그녀가 먼저 전화를 해왔습니다. 오빠, 나 연희예요. 어제 잘 들어가셨죠? 우리 또 언제 봐요?
어, 그게.
아, 또 존댓말 하시네. 편하게 반말하세요. 제가 한참 동생이잖아요.
아,
아니다, 오빠. 나도 오빠한테 반말할래요. 나 오빠 마음에 들고 앞으로 잘 지내고 싶으니까 친해지려면 반말해야겠다. 괜찮지? 직진하는 애교 백단 그녀에게 혹한 저는 여친은 뒷전으로 미루고 그녀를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오래된 연인 사이라 서로가 바쁘게 지내다 보니 연락이 없어도 그러려니 하고 이해하고 넘어갈 때였거든요. 그러니 제가 다른 여자를 만나느라 연락이 뜸했다고 해서 제 여친이 눈치를 챌 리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양심의 가책도 별로 느끼지 않고 새 여친을 만나면서 하루하루를 회춘한 기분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녀를 만나면서 묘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만난 지 한 달도 채 안 되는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 손님 다른 카드 없으세요? 한도 초과라고 나오시는데.
예? 아, 그럴 리가 없는데요. 다시 확인해 주시겠어요?
이거 보세요. 한도 초과 맞는데?
어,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럼 저 좀 이따가 와서 이거 결제할게요. 아, 죄송합니다.
아, 이상하다. 이번 달에 별로 쓴 거 없는데. 술자리도 많이 안 갔고. 아, 그때 연희가 사달라고 한 그 비싼 가방이 문제였구나. 그때 그 구두랑 치마도.
그녀는 만날 때마다 은근슬쩍 뭔가를 사달라고 제게 요구했고 그때마다 신나게 카드를 긁고 다닌 게 생각났습니다. 그날 밤 다시는 그녀의 꾀임에 넘어가지 말아야지 굳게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그녀를 만나면 저도 모르게 제 지갑이 무장해제됐어요. 결국 그녀가 사달라고 하는 명품을 주저없이 사줬습니다. 오빠, 이번에 구짜에서 신상백 나왔는데 진짜 이뻐, 진짜 이뻐. 같이 구경 가자. 어?
정신 차리자. 이번에도 넘어가면 파산이야, 파산.
아, 뭐야, 왜 망설여.
그게...
오빠 벌써 나한테 대한 애정이 식은 거야? 그런 거야? 나에 대한 사랑이 구짜 신상백에 밀린다는 게 말이 돼. 오빠 정말 그렇게 안 봤는데 너무해. <laughs> 서글프게 우는데 마음이 찢어질 듯 아프더라고요.
아유, 우리 애기, 그게 무슨 말이야. 오빠가 더 좋은 거 사주고 싶어서 그런 건데. 아, 뭔데? 일단 모델명 알려줘봐.
저요? 결국 적금을 깨서 그녀가 원하는 걸 사줬습니다. 친구들은 아무래도 그녀가 이상하다며 그만 만나라고 충고했지만 콩깍지가 단단히 쓰인 저는 오히려 친구들을 멀리했죠. 그런데 그녀를 만난 지 2달쯤 지났을 때 그 콩깍지가 자연스럽게 벗겨졌습니다. 오빠, 우리 집에 진짜 급한 일이 생겨서 정말 딱 한 달만 쓰고 돌려줄 테니까 돈 좀 빌려줘, 오빠.
어.
딱 한 달. 아니, 20일만 쓰면 되거든? 오빠, 이자도 붙여줄게. 애처로운 눈빛으로 사정하는데 모른 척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아둔 돈과 전셋돈까지 빼서 빌려줬어요. 그런데 당장 다음 날부터 연락이 끊겼습니다. 휴대폰도 정지됐고 집도 이사를 한 후였죠. 후회를 해도 이미 늦어버린 시점이었습니다.
내가 미쳤지. 아니, 어린애한테 빠져서 이게 무슨 짓이야. 창피해서 어디 말도 못하겠네. 으이구, 바보야. 으이구.
저는 친구에게 돈을 조금 빌려 고시원 방을 하나 얻어 이사를 했고 도망간 그녀를 찾기 위해 회사도 그만두고 사방팔방으로 알아보고 다니느라 거의 폐인이 될 지경까지 갔습니다. 그렇게 그날도 하루 종일 그녀를 찾아 헤매다 지쳐서 집에 돌아오던 길이었는데 허기가 졌던 저는 집밥 생각이 간절했습니다. 그런데 고시문 문을 여는 순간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밥상이 차려져 있었거든요. 밥상 위에 놓인 쪽지엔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요즘 많이 힘들지 자기? 연락 안 한다고 내가 모를 줄 알았어? 어린 여자한테 흔들렸던 건 잠시 지나가는 바람이었다고 생각할게. 도망간 그 애 같이 찾아보자. 일단 배부터 채워. 굶고 다니지 마. 내 남자 못나게 사는 거 보기 싫으니까. 성품이 차분하고 똑똑했던 여친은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 알면서도 모른 척 저를 기다려주고 있었던 사실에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비록 돈은 잃었지만 제게는 제 진짜 사랑이 누구였는지 절실히 깨닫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진짜 지나간 바람이죠.
그러니까 다 뺏기고 네.
그러니까요.
파마 풀린 준호 씨가 완전 내 스타일이라는
뭐 파마가 잘 풀린 것 같네요. 눈을 좀 찌르긴 하는데 아까부터. 시작할 때 유튜브 스트리밍을 한번 켜봤는데 한 분 들어오시더라고요.
음. <laughs> 음.
시작할 때 유튜브 스트리밍을 한번 켜봤는데 한 분 들어오시더라고요.
<laughs>
자, 드릴게요.
네, 박진영 너뿐이야. 네, 사연 주신 김성일 씨 백화점 상품권 드릴게요. 조담비 씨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남자분 전생에 나라를 구한 거 아닌가요?
서지현 씨, 여자친구분이 정말 은인이네요. 남자분은 정말 여자친구에게 평생 충성해야 할 듯하네요.
김남희 씨 너무 멋진 여친이에요.
김민지 씨, 저였으면 배신감에 치를 떨고 돈 잃은 거에 잘 됐다 했을 것 같은데요.
9659 조강지처 버리면 벌받아요. 여친한테 잘하세요.
8360, 인생의 비싼 수업 받으셨네요. 여자분 완전 대인배네요.
그 밖에 댓글은 9시에 소개하고요. 이어서 솔리드 천생연분입니다.
댄스 타임인가요?
댄스타임입니다.
오바마 케어, 아니 트럼프 케어가 통과되지 못해서 주식이 떨어졌다는 소식인데.
아, 주식이 떨어졌구나.
어?
주식이 떨어졌구나.
왜 주식 투자하는구나? <laughs>
예, 해놓은 거 있는데 확인 안 하고 있는데.
아, 나도 그래.
SBS 독서 캠페인 책과 사람.
안녕하세요. 성우 최민지입니다. 어느 날 엄마에게 걸려온 한 통의 전화. 엄마가 아침에 가만히 생각해보니 죽을 때까지 네 얼굴을 40번이나 볼까 말까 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생각해봐라. 1년에 너를 4번 본다고 하면 10년이면 40번 아니니? 안 그냐? 그렇다고 신경은 쓰지 말고. 그냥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최하준 작가의 저서 나는 엄마와 살기로 결심했다 중에서 들려드렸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사라지고 있는 엄마의 시간. 더 늦기 전에 일상의 순간순간을 부모님과 함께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같은 시간, 같은 공간 속에서 같은 것을 보고 같은 공기를 마시면서. 지금까지 최민지였습니다.
놓으셨군요.
국가가 보장하는 착한 보험 우체국 보험 제공 57분 교통정보입니다.
아침에는 쌀쌀하지만 오늘도 한낮에는 서울이 14도까지 오르면서 대체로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낮 동안 공기는 조금 탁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부순환로 성산대교 쪽입니다. 홍지문 터널을 앞두고 고장차가 서 있습니다. 뒤로 많이 밀리지는 않지만 1차로는 미리 잘 살펴서 지나시면 좋겠고요. 이후로 속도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터널을 지나 연희램프 사이로 정체고 반대 성산대교 쪽도 연희램프 지나서 정릉터널 사이로 밀립니다.
이효림 남자분 목소리 좋다.
한강 따라서 동서간 이동하는데 정체는 많이 풀렸습니다.
니그.
다만 지금도 강변북로 구리 쪽 방화대교에서 양화대교 구간과 원효대교에서 이촌동 사이로 정체가 남아있고요. 같은 구간 올림픽대로 상황이 좀 더 나아 보입니다.
춤을 잘 추려면 이 하반신이 움직여야 되잖아요.
반대 공항이나 일산 쪽은 두 도로 모두 올림픽대교
발이 스텝이.
아,
부근부터 성수대교 사이로
참 그게 안 되네요.
아,
비슷하게 밀리고 있고요.
상체는 움직이겠는데.
이후로 강변북로가 한남대교에서 한강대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속도 떨어집니다.
아, 귀여워요, 공준호 씨.
서남권의 국회대로 여전히 거의 전 구간이 어렵습니다.
만으로 몇 살이지?
만 27인가 28, 27.
한국 나이.
SBS 57분 교통정보는 우체국 보험과 함께합니다.
한국 나이는 이제 29이요. 생일이 8월이야. 헷갈리네요. 만 나이는 항상.
<laughs>
아, 가구요? 전 꼭 데코라인 가구예요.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세련됐고
가격을 다 비교해봐도 가성비 최고라니까요. 당연하죠. 데코라인이 직접 생산하니까. 전 신혼가구도 데코라인에서 했어요.
공준호 씨 웨이브 잘하시는데요.
전국 대리점 이마트 쇼핑몰에서 만나세요.
언제나 상체는 자신이 있지만 하체를 움직여야 된다면
<laughs>
마셔요 깨끗한
공준호 씨 웨이브 잘하시는데요. 누구지?
욕실의 습기, 냄새, 곰팡이도 힘차게 날려버려요.
힘센 환풍기는 힘펠.
여보, 우리도 바꾸자.
안녕하세요, 지드래곤입니다. 시시한 건 시작도 안 하는 제가 요즘 뭐하고 지내는지 아세요? 바로 레볼루션. 레볼루션을 한다는 거 그 자체가 레볼루션. 리니지 2 Revolution.
지금 다운로드 받으세요. 12세 이용가.
봄과 함께 찾아온 기분 좋은 소식.
쉐보레 6주년 기념 3월의 특별 혜택.
스파크를 갖고 싶었다면 3월을 놓치지 마세요. 더 넥스트 스파크 구매 시 콤보 할부로 최대 80만 원까지 할인되니까.
이건 쉐보레니까 가능한 혜택.
할부원금 500만 원 이상 3월 한 달간 홈페이지 참조.
Chevrolet, find new roads.
AM 792kHz, FM 103.5MHz, SBS Love FM입니다. HLSQ.
당신을 위해 보이는 것부터 보이지 않는 것까지 완전히 새로워진 소나타.
소나타 뉴라이즈가 9시를 알려드립니다.
오늘도 good morning 아침을 함께해 이숙영의 Love FM 103.5 Love FM. 상쾌한 멜로디 그대와 랄랄라 이숙영의 Love FM. 이숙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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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숙영의 Love FM. 이숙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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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숙영의 Love FM. 이숙영의 Love FM.
네, 이효림 씨 남자분 목소리 좋다 니그 하셨는데 성우 공준호 씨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최혜민 씨, 아 귀엽다 공준호. 김경숙, 이주영 씨 웨이브를 잘한다고. 조금 아까 천생연분 나갈 때.
예, 춤을 췄는데 이게 앉아있으니까 출 수 있는 거지 서 있으면 하체가 따로 놀아서 잘 못 춥니다.
예. 예. 참 귀여울 나이죠.
<laughs> 28입니다.
28? <laughs> 네. 자, 오늘 김성일 씨 사연이었는데요. 3911 내 안의 그대 듣다가 마지막 주유소 지나쳤어요. 올림픽대로 끝까지 가는데 이를 우째. 너무 재밌어갖고요. 네.
김미숙 씨, 어떻게 그렇게 너그러울 수 있죠? 저 같으면 절대 이해 못할 것 같은데 자식을 보는 어머니 마음으로 이해해주다니 정말 천사 같아요.
여자분이 진짜 사랑하는 것 같죠?
예, 이 정도면 결혼을 하겠죠?
야, 다 알고 있었다고.
네, 다 알고 있었다고.
그 애 같이 잡으러 다니자고.
<laughs>
<laughs> 송다영 씨, 그 다음에 어찌 됐을까 궁금하네요. 그 여자 잡았을까요? 전세돈까지면 큰 돈일 텐데.
돈은 잃었지만 사랑은 다시 찾았네요.
1035님, 아이고 남자들이란.
참 애교에 약한 것 같아요.
애교에 약합니다.
강인숙 씨, 으이그 편한 게 좋은 거예요. 몇 년 만나는데도 가슴이 계속 뜨면 그게 이상한 거죠.
김미숙 씨, 준호 씨 흘러내리는 앞머리 올리는 모습이 잘 나가던 동아리 선배 같아요. 귀여운 어깨춤까지. 동아리 선배님께서 좀 노셨나 보죠? 이런 머리 스타일이었으면.
<laughs> 오진승 씨, 파마 풀린 준호 씨 귀엽네요.
<laughs> 김태림 씨, 준호 씨 분위기 있어 보여서 무지 멋지네요. 완전 내 스타일. 심쿵심쿵. 감사합니다.
화면이 잘 받는다 보다.
화면과 실제는 다소 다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오늘 김성희 씨 사연이었는데 여러분의 러브스토리도 이숙영의 러브FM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올려주세요. 자, 준호 씨 내일 봐요.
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8360 학부모 총회 갔다가 얼떨결에 학급위원이 됐네요. 워킹맘이라 큰애한테 신경 못 썼는데 이 기회에 참여 좀 해보려고요. 질풍노도의 윤서연 파이팅하고 사랑해. 백은숙 씨, 언니 댄스.